엄마 나도 젓가락 좀 줄래?
밥 먹는 아주 프로 유튜버처럼 그냥 아주 그냥. 맛있으세요?
살짝 해서 알아는 먹자.
넌 먹지 마.
네, 근데 먹을만 해서 먹어도 돼. 근데 알아는 먹자.
음.
어, 응, 응. 오줌 쌌어?
오줌 쌌어?
똥오줌 파티네 지금? 마치
오줌, 오줌 싼지 어떻게 알아? 불을 떨었어?
부르 떨었어. 그렇지. 요즘 아빠가 친구들이랑 골프 대결하는 거 같네. 요즘 아빠도 똥오줌 대결하거든. 진짜. 음. 어휴, 뭐 잔뜩 싸고 있네 아들. <laughs> 한 입 더 가능해? 한 입 더 해요? 감자인가?
응?
감자?
토마토야. 어, 토마토 아침에 하고 있네? 음. <laughs>